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제가 지내고 있는 영국의 캠브리지에는요, 지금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가 그치고 나면 굉장히 추운 겨울이 다가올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요. 이제 다가올 영국의 겨울도 그리고 미국의 recession도 많이 춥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십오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It's sunny, numbnuts.
Steven Cress, creator of Seeking Alpha's stock picking system. Seeking Alpha, all you need to know about investing in top stocks or in anything else. Seeking Alpha, be a better investor.
먼저 월요일의 미국 증시 마감 시황입니다. 어제 중반까지 분위기 괜찮았는데요. 마지막에 꼬꾸라지면서 삼 대 지수 모두 마이너스로 마감이 됐습니다. 다우존스가 마이너스 영 점 육삼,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구 퍼센트 빠졌고요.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일이 퍼센트 가장 좋지 않았습니다. 성장주들의 성적을 보시면요. 어제 인바이테가 십이 점 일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인바이테도 그렇고 오픈도어도 그렇고 최근에 트레이더들의 완전히 뭐 놀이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껑충 뛰어 올랐다가 다시 가라앉고 또 올랐다가 떨어지고 이런 추세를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오픈도어 마이너스 십 점 일 퍼센트, 업스타트 마이너스 팔 점 칠팔, 로빈후드 마이너스 팔 점 육구, 코인베이스 마이너스 칠 점 삼팔, 씨리미티드 마이너스 칠 점 삼사, 파이버 마이너스 오 점 팔이 퍼센트, 에스큐엠 마이너스 오 점 사오, 루시드 마이너스 오 점 사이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메가테크 기업들의 성적을 보시면요. 테슬라가 또 떨어졌습니다. 이 점 오육 퍼센트 마이너스 보였고요. 현재 주가는 백구십 달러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마존이 마이너스 이 점 이육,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이 점 이오, 애플이 마이너스 영 점 구오, 구글이 마이너스 영 점 칠이, 엔비디아 마이너스 영 점 이공, 메타 플랫폼 그리고 넷플릭스는 올랐는데요. 메타 플랫폼즈는 일 퍼센트 정도, 그리고 넷플릭스는 삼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된 기사에는 아마존이 등장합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요, 메타 플랫폼즈가 무려 만 천 명이 넘어가는 직원을 해고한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아마존에서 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기사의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마존이 무려 만 명이 넘어가는 직원을 해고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기사가 보고되고 있는데요. 이번 기사는 뉴욕 타임즈에서 처음 보도를 해주었습니다.
자, 이번에 직원 해고 같은 경우는 타겟을 어디로 하고 있냐면 본사 직원들 그리고 테크 쪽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테크놀로지 쪽의 직원들을 해고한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봐서는 성장을 포기하고요. 일단은 비용 절감에 총력을 기울일 것이다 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좋은 의미가 아니죠. 굉장히 좀 불길한 징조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대대적인 해고를 발표하기 전에 이미 고용을 중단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사 직원들 그리고 테크 쪽의 직원들을 더 이상 뽑지 않는다는 소식이 몇 달 전에 전해졌었거든요. 하지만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이제 직원의 수를 줄이고 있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물론 이렇게 직원의 수를 줄이는 이유는 비용 절감을 위해서, 그리고 최근 들어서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는 벤처 비즈니스를 많이 정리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여러 개의 디비전이 완전히 사라지면서 거기에서 일하고 있던 직원들이 일자리를 잃는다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부서들이 좀 나와 있는데요. 알렉사의 장비를 만드는 그런 부서들, 그리고 인사부, 리테일 쪽에 많은 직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전체 일자리의 감소 수는 총 만 개에 이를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본사 직원 수의 무려 삼 퍼센트가 직장을 잃게 됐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어제 메타 플랫폼즈의 소식도 그렇고요. 그리고 아마존의 소식을 봐서도 좀 미국의 경제가 recession에 빠져들 확률이 굉장히 좀 짙어지고 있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미국 증시의 분위기가 좀 많이 좋아지고 있죠. 그래서 지난주에도 굉장히 큰 폭으로 증시가 급등을 했고요. 금리 인상이 주춤해지면서 아, 이제 불장이 시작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기대감을 높여볼 수가 있는데요. 의외로 미국 경제가 굉장히 심각한 recession에 빠지면서 주식시장이 다시 한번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욕심을 줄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에는 테슬라가 나오는데요. 테슬라 관련해서 굉장히 흥미진진한 기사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번 기사는 모간 스탠리의 의견인데요. 모간 스탠리의 의견에 따르면 현재 테슬라가 트위터 때문에 굉장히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근데 이러한 소동이 좀 잠잠해질 때쯤 되면 테슬라가 성장주가 아닌 value stock, 즉 가치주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모간 스탠리가 경고를 해줬다. For the near term, 가까운 미래를 봤을 때는요, 애널리스트 아담 조나스가 생각할 때 현재 굉장히 부정적인 모멘텀이 이 테슬라를 둘러싸고 있는데 이러한 부정적인 모멘텀이 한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요, 주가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현재 부정적인 분위기가 테슬라를 감싸고 있는 이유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경제가 좀 둔화되면서 자동차 산업이 전반적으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기차의 수요 역시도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 프라이스 컷. 중국 쪽에서 가격을 인하했잖아요. 따라서 아, 투자자들이 아, 이제 테슬라의 인기가 좀 시들해지는 거 아닌가, 테슬라 더 이상 팔리지 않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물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금리 인상이 시작되면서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의 valuation이 리셋되고 있다. 따라서 특히 tech 주식 위주로 valuation이 많이 하락했죠. 이렇게 세 가지의 굵직굵직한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많이 떨어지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나스라는 전문가가 생각할 때는요, 테슬라의 주가가 최악의 경우 백오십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말까지 만약에 백오십을 찍게 되면요, 테슬라의 valuation이 EBITDA 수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십이 점 오 배밖에 되지 않는다. 물론 이제 시가총액은 아니고 이브이입니다. Enterprise value인데요. 시가총액과 거의 비슷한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이제 valuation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어닝에 비해서도 시가총액이 스물세 배밖에 되지 않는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valuation이 리셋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요, 테슬라가 굉장히 좀 가치주의 성격을 띌 수가 있다는 거죠. 굉장히 좋은 valuation까지 하락하는 셈이 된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테슬라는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올라가는 성장 추세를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잖아요. 따라서 이러한 성장 추세를 감안해 봤을 때 만약에 피이 ratio가 스물세 배 그리고 이브이 에비타가 십이 점 오 배까지 떨어진다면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 모간 스탠리의 의견입니다. 자, 그래서 모간 스탠리는요, 계속해서 매수 의견을 테슬라에 주고 있고요. target price는 무려 삼백삼십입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 주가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일 년 안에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기대하던 쓰리틴 에프 파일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미국에서는요, 투자 기관 중에 운용 자금이 일억 달러를 넘어가는 대규모의 기관들은요, 삼 개월에 한 번씩 그들의 포트폴리오를 의무적으로 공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분기가 마감된 이후에요, 사십오 일 이내에 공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제 대부분의 기관에서 그들의 포트폴리오를 공개했습니다. 요즘처럼 복잡한 매크로 상황에서 미국의 대표적인 큰손들, smart money는 그들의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운용하고 있는지 굉장히 좀 궁금해지죠. 그래서 오늘 그리고 내일 양일에 걸쳐서요, 쓰리틴 에프 파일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된 쓰리틴 에프 파일 하나하나씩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포트폴리오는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그런데 굉장히 신선한 그런 뉴스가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워렌 버핏이 tech 주식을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사 billion의 가치가 있는 타이완 세미컨덕터 티에스엠씨를 매수한 것으로 발표가 됐거든요. 자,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번에 굉장히 커다란 규모의 새로운 주식을 매수했는데요. 그게 바로 타이완 세미컨덕터 티에스엠씨입니다. 자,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번에 총 육천만 주나 되는 티에스엠씨를 한꺼번에 매수했고요. 그렇게 되면 금액으로 따질 때 사십일억 달러의 가치가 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 전체 지분의 일 점 이 퍼센트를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타이완 세미컨덕터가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의 모든 보유 종목 중에 열 번째로 비중이 높은 종목이 돼버렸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매수를 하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많이 매수를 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죠.
자, 이번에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탑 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비중이 높은 종목은 당연히 애플이죠. 그 비중이 변화가 없었고요. 두 번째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세 번째는 쉐브론, 네 번째 코카콜라, 다섯 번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여섯 번째 옥시덴탈, 일곱 번째 크라프트 하인즈고요. 여덟 번째 무디즈, 아홉 번째 액티비전 블리자드, 타이완 세미컨덕터가 열 번째 그 이름을 새롭게 등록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종목은요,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쉐브론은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비중을 증가시켰고요. 옥시덴탈을 좀 많이 늘렸습니다. 이십이 점 육 퍼센트 보유 비중이 증가했다. 마지막으로 액티비전 블리자드만 유일하게 십이 퍼센트 정도 비중을 줄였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포트폴리오는 사우디아라비아의 국부펀드입니다. 자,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가 굉장히 큰 폭으로 메타 플랫폼즈를 추가 매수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알파벳의 보유 비중도 많이 증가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자, 국부펀드의 공식적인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Public Investment Fund, 줄여서 피아이에프라고 부르고요. 자, 피아이에프가 메타 플랫폼즈를 많이 추가 매수하면서 총 삼백이십육만 주를 가지게 됐다라고 하고요. 지난 분기에도 메타를 매수했기 때문에 두 분기 연속으로 메타의 비중을 증가시켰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피아이에프는요, 또한 굉장히 커다란 폭으로 알파벳의 주식 수도 늘렸는데요. 지난 분기에는 총 이십일만 삼천 주밖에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이번 분기가 끝나고 보니까 총 사백이십육만 주를 가지고 있었다. 따라서 아, 구글의 주가가 떨어지면서 굉장히 좋은 매수의 기회로 삼았다라고 이해가 가능하겠죠. 자, 피아이에프는 다른 주식들의 개수는 변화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표적인 투자 종목이 아마존, 알리바바, 블랙록, 마이크로소프트, 페이팔, 페덱스, 홈디포, 세일즈포스, 비자, 그리고 월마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에 대한 보유 비중은 변화가 없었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엿볼 포트폴리오는요, 대표적인 테크 투자자 체이스 콜만이 운영하고 있는 타이거 글로벌입니다. 자, 이분이죠. 체이스 콜만의 타이거 글로벌 매니지먼트가 계속해서 올리고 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기업 그리고 테크 주식의 비중을 계속해서 올려가고 있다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자, 콜만이 이끌고 있는 테크 중심의 펀드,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타이거 글로벌이고요. 올해 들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이제 테크 주식의 주가가 많이 빠지면서 굉장히 손실이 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이거 글로벌은요, 그들의 전략을 바꾸지 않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탑 텐을 한번 보시면요, 가장 비중이 높은 종목은 제이디닷컴입니다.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비중이 줄었고요. 두 번째로 비중이 높은 종목은 마이크로소프트 십육 점 사 퍼센트 정도 추가 매수했습니다. 세 번째는 서비스나우 오십일 점 팔 퍼센트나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고요. 네 번째는 메타 플랫폼즈, 거의 변화가 없다라고 봐야겠죠. 시리미티드 십육 점 오 퍼센트 추가 매수했고요. 알파벳의 비중은 무려 백사십칠 점 칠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데이터독 이백십팔 퍼센트 추가 매수했고요. 워크데이 백삼십사 퍼센트 추가 매수, 스노우플레이크도 이십이 퍼센트 정도 비중을 올렸고요. 마지막 십 위에 랭크되어 있는 리오토 역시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따라서 타이거 글로벌 매니지먼트가 보기에는 지금이 굉장히 적절한 테크 주식의 매수 시점이라고 보는 것 같죠. 전반적으로 테크 주식에 대한 비중을 지난 삼 개월 동안 올려왔다라고 파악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포트폴리오는요, 테슬라에 투자하는 것으로 유명한 코투 매니지먼트입니다. 자, 코투 매니지먼트는 이제 필립 라퐁이라는 사람이 이끌고 있는데요. 이번에 테슬라의 주식을 조금 정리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반면에 semiconductor, 반도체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했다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자, so called Tiger Cub. Tiger Cub은 이제 새끼 호랑이를 얘기하는데요. 새끼 호랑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필립 라퐁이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테슬라의 지분을 줄였다. 약 십육 퍼센트 정도 매도를 한 것으로 나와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구백사십 밀리언 정도의 투자 자금을 베팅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테슬라는 아직까지 코투 매니지먼트의 가장 비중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재확인을 해주고 있고요. 자, 코투 매니지먼트의 탑 텐입니다. 자, 가장 먼저 테슬라는 비중이 십육 점 일 퍼센트 감소했지만 아직까지 당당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고요. 이 위는 모더나입니다. 보유 비중에는 변화가 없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삼 위는 리비안 삼 점 팔 퍼센트 소량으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사 위가 우버인데요. 육십삼 점 삼 퍼센트 비중이 증가했고요. 자, 오 위를 보시면 엔비디아가 나와 있는데요. 비중이 무려 육천칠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코투 매니지먼트가 보기에는 엔비디아의 매수 시점이 찾아왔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거죠. 자, 페이팔은 이백팔십사 점 삼 퍼센트나 비중이 증가했고요. 아마존은 마이너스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엔페이즈 에너지 마이너스 십이 점 일 퍼센트, 엔데버 그룹 마이너스 육 점 삼, 디즈니는 비중의 변화가 없이 십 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서비스 산업의 종목을 좋아하는 모델같이 생긴 빌 에크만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자, 빌 에크만이 운영하고 있는 펄싱 스퀘어 헤지펀드가 이번에 주식의 개수를 늘렸다. 캐네디언 퍼시픽 레일웨이라는 종목의 비중을 증가시킨 거로 나와 있고요. 자, 증가된 주식의 개수를 보시면 삼 개월 전에는 삼백만 주밖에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천오백만 주까지 올렸으니까 한 다섯 배 정도 증가시킨 거죠. 금액으로 따지면 십억 달러의 정도의 커다란 자금을 캐나디안 퍼시픽 레일웨이에 투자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top 식스를 보시면요. 자, 가장 먼저 로즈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정도 투자 자금을 증가시켰고요. 치폴레의 보유 비중은 변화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비중이 높은, 어, 기업은 레스토랑 브랜즈입니다. 버거킹을 소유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이 퍼센트 정도 비중을 증가시켰다. 힐튼은 일 퍼센트 정도 보유 비중을 늘렸고요. 캐나디안 퍼시픽은 사백 퍼센트 넘게 보유 비중을 증가시켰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하워드 휴즈는 보유 비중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포트폴리오는 데이비 테퍼가 운영하고 있는 아팔루사입니다. 자, 데이비 테퍼의 아팔루사 매니지먼트가 빠져나왔다. 굉장히 작은 비중을 가지고 있었던 종목이 여러 개 있었는데요. 이 종목들을 다 정리한 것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만큼 현재 아팔루사 매니지먼트는 주식시장에 대한 전망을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아팔루사가 빠져나온 종목들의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처음에는 콜, 그리고 옥시덴탈 페트롤리엄도 정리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넷플릭스, 디즈니의 종목도 완전히 이번에 정리한 것으로 나와 있고요. 아팔루사는 그뿐만 아니라 가장 비중 있게 투자하고 있었던 대표적인 테크 주식들, 아마존이라든지 알파벳의 비중도 조금씩 줄인 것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아팔루사 매니지먼트가 투자하고 있는 아홉 개의 종목 리스트가 여기 나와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종목의 비중이 조금씩 감소했습니다. 가장 비중 있게 투자하고 있는 종목은 콘스텔레이션 에너지고요. 두 번째는 알파벳, 세 번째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의 비중은 삼 점 삼 퍼센트 줄었고요. 네 번째 메타 플랫폼즈인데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비중을 정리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비중이 높은 종목은 에너지 트랜스퍼, 여섯 번째 이큐티 코퍼레이션, 일곱 번째 메이시스, 여덟 번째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마지막 아홉 번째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육 퍼센트 정도 지난 분기에 비해서 보유 비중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포트폴리오는요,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의 포트폴리오입니다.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는 삼 개월 전에 이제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봤을 때 한 종목을 제외하고 모든 종목을 다 팔아치웠잖아요. 그만큼 시장 전망을 굉장히 어둡게 보고 있는 투자자인데요. 자, 이번에 공개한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다섯 종목 정도 새롭게 추가를 했습니다. 원래 이제 한 종목 가지고 있었던 게 지이오 그룹이잖아요. 지이오 그룹 같은 경우는 이번 분기에 삼백 퍼센트 정도 보유 비중이 올라갔고요. 자, 나머지 신규 편입 종목을 보시면 큐레이트 리테일, 코시빅, 에어로젯 로켓다인, 차터 커뮤니케이션즈, 리버티 라틴 아메리카 같은 종목을 새롭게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value를 보시면요, 지이오 그룹이 십오 점 오 밀리언, 큐레이트 리테일이 십 점 일 밀리언 정도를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종목은 십 밀리언이 되지 않는 굉장히 작은 자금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마이클 버리는요, 지금까지도 미국 증시의 미래를 굉장히 어둡게 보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데이터로마 웹사이트고요. 데이터로마 닷컴 찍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무료 웹사이트입니다. super investor들의 포트폴리오 현황 업데이트가 쭉 열거가 돼 있죠. 여기서 얘기하는 super investor들은 이제 헤지펀드 큰 손들을 얘기하고요. 자, 여기 포트폴리오 살펴보기 전에 벤자민 그레함, 워렌 버핏의 스승이 하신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요. 함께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The chief losses to investors come from the purchase of low quality securities at times of favorable business conditions. 투자자들이 돈을 많이 잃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quality가 낮은, 그러니까 우량주가 아니라 굉장히 형편없는 기업의 주식을 사기 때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언제 사게 되냐면요. 비즈니스 컨디션이 너무나 좋을 때 이런 불량 기업의 주식을 사기 때문에 투자 자금을 잃게 되는 것이다 라고 벤자민 그레함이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거꾸로 해석하면요. 가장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방법은 뭐냐면 기업들이 비즈니스를 운영하기 너무나 좋지 않은 시기에 우량 주식을 많이 사면 되겠죠. 따라서 벤자민 그레함의 조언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식에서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지 팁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 데이터로마 오시면요. 여러분들께서 각종 헤지펀드들 smart money의 움직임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Activity 탭을 클릭하시면 여기에 이제 등록되어 있는 여러 가지 헤지펀드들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으로 가지고 있는 top 텐 주식들이 다 뜹니다. 그리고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분기 동안 주식을 좀 매도하면서 비중을 줄인 종목이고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지난 분기 삼 개월 동안 보유 비중을 늘렸다라고 이해가 가능하거든요. 굉장히 많은 smart money의 움직임을 한꺼번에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부분은 뭐냐면요. Grand Portfolio입니다. Grand Portfolio 클릭하시면요. 지난 삼 분기 삼 개월 동안 과연 어떠한 종목을 가장 투자 기관들이 많이 매수하고 매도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holding 기준으로 순위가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quarter buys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 삼 분기 삼 개월 동안 이 투자 기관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들의 순위가 쭉 열거가 되거든요. 자, 여기서 buys를 누르셔야겠죠. 자, buys를 누르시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매수한 smart money는 총 열세 개의 기관이고요. 메타플랫폼즈는 열세, 그리고 알파벳이 두 번 등장합니다. 지오오지엘이 있고요. 지오오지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다 합치면 열아홉 개의 투자 기관에서 이번에 알파벳을 매수한 거거든요. 따라서 실질적인 일 위는 알파벳이겠죠. 자, 그 뒤를 이어서 아마존이 열한 개의 기관에서 매수를 했고요. 비자가 여덟 개, 부킹홀딩즈가 여덟 개, 세일즈포스가 일곱 개, 페이팔 일곱 개, 월트 디즈니가 일곱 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여섯 개, 버크셔 해서웨이 여섯 개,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여섯 개, 어도비가 여섯 개, 차터 커뮤니케이션 다섯 개. 여러분들께서 직접 어떤 종목들이 가장 인기가 많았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quarter sell이 나옵니다. 이 얘기는요, 지난 삼 분기 삼 개월 동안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정리했는가, 여기에 대한 순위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순위가 앞에서 살펴본 순위랑 별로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만큼 smart money 사이에서도 굉장히 좀 의견이 분분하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많이 정리당한 종목은 알파벳입니다. 지오오지를 정리한 투자기관이 열두 개나 되고요. 마이크로소프트를 정리한 투자기관은 열두 개, 알파벳 지오오지엘이 아홉 개, 비자가 아홉 개, 그리고 아마존을 정리한 투자기관은 여덟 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여덟 개, 메타플랫폼즈가 일곱 개고요. 알리바바를 정리한 투자기관은 일곱 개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이 투마트 머니의 움직임을 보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추세를 파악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난 삼 개월 동안 매도를 당한 주식의 총 개수는 팔백십이 개고요. 그리고 아까 quarter buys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지난 삼 개월 동안 매수한 종목의 개수는 구백구십육 개입니다. 따라서 매수 종목 수가 매도 종목 수보다 조금 더 많았다라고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미처 보내드리지 못한 큰손들의 포트폴리오는요, 내일 방송에서 계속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